전체를 누르는 거예요. 기간을 길게 해서 보는 거죠. 그럼 이제 데이터를 불러와서 아주 또 긴 차이를 또 보여주는 거죠. 자, <gasps> 너무 놀라십니다, 여러분. 와! 안녕하세요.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이제 리치고 앱이 계속해서 이렇게 발전되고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유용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이제 아, 좀 리치고 안에서 아파트를 좀 비교할 수 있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피드백을 주셔서 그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리치고 이제 이 피씨 화면에서 들어가서 딱 보시면 요 밑에 단지 및 지역 비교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딱 누르잖아요. 자, 그러면 아파트 비교할 단지를 검색하세요. 그래서 제가 래미안 퍼스티지와 잠실주공 오 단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딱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래미안 퍼스티지의 이런 데이터들이 쭉 나오고요. 잠실주공의 데이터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요 중앙의 화면에는 서로 이제 비교 분석해 볼 수 있는 기능이 딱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서른네 평, 서른세 평, 그래서 래미안 퍼스티지는 서른네 평, 잠실주공 오 단지는 서른세 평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지난 삼 년 동안의 흐름을 보니까 어때요? 와, 거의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위에 파란색이 왼쪽 시세, 즉 래미안 퍼스티지, 밑에 게 잠실주공 오 단지. 그래서 래미안 퍼스티지가 잠실주공 오 단지보다 대략 한 십억 정도의 가격이 차이가 나죠. 자, 그런데 이게 어, 삼 년이 아니라 나는 되게 오랜 시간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전체를 누르는 거예요. 기간을 길게 해서 보는 거죠. 그럼 이제 데이터를 불러와서 아주 또 긴 차이를 또 보여주는 거죠. 자, <gasps> 너무 놀라십니다, 여러분. 와, 자, 이천칠 년에 보니까요, 누가 더 비쌌어요? 이때만 하더라도요, 잠실주공 오 단지가 십일억 삼천, 왼쪽이 래미안 퍼스트 십일억 육천, 거의 삐까삐까 비슷비슷했다. 와, 이거 놀랍다. 그러니까 왼쪽의 시세가 래미안 퍼스티지가 이때 십일억 구천이었고요. 이천칠 년 십일월 달에. 그리고 오른쪽 잠실주공 오 단지가 십일억이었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됐어요? 계속 차이가 벌어져서 지금 얼마다? 예, 거의 지금, 와, 지금 이제는 십이월 달 기준으로 왼쪽 래미안 퍼스티지가 삼십사억 오천, 오른쪽 잠실주공 오 단지가 이십오억. 와, 배 아프겠다. 아니, <laughs> 지금 한 십몇 년 전에 똑같은 아파트였는데, 그죠? 가격대가 거의 십일억 초중반 거의 똑같았잖아요. 근데 누구는 삼십오억이 되고 누구는 이십오억밖에 안 됐어요. 야, 이거 보니까 야, 정말 순간의 선택이 십억을 좌지우지한다. 그죠? 십억 차이 나잖아요.
거의 그때 샀던 아파트 가격만큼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이런 비교 기능들 너무 좋죠. 그래서 단지 비교를 하겠다. 그럼 여기 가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역 비교를 하겠다. 그럼 지역 비교를 또 해보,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강남구와 서초구를 제가 비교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에 뭐 이런 증감률이나 이런 것들, 인구수나 세대수 일자리 이런 것들 보실 수 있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직은 구별 이런 차트가 안 들어갔는데 이런 것들도 다 업데이트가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금 저희 리치고의 이 화면이 좀 바뀌면서 아, 옛날이랑 좀 달라졌다, 좀 불편하다 이런 의견들이 좀 있으신데 이런 것들은 차츰차츰 전부 다 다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반영을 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또 뭐가 기능이 추가가 되냐, 이거 지금 이번에 엄청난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여기 지금 아파트 단지별로 보면 점점점 세 개 있죠. 아, 이게 뭐냐, 그 아파트 단지를 저희가 에이아이가 평가하는 겁니다. 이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냐. 자, 반포에 래미안 퍼스트 아파트 딱 갖다 대니까 어떻게 떠요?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입주민들은 주로 교통의 편리함, 커뮤니티 시설의 풍부함, 그리고 아름다운 조경의 만족감을 표현한다. 그리고 인테리어의 노후화, 왜? 벌써 십오 년 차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소음 문제, 그리고 주차 공간 부족과 같은 단점을 언급했다. 그래서 단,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이렇게 저희가 에이아이 기술로 다 이걸 구현을 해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리뉴얼 계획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면서도 노후 아파트라는 점에서 오는 아쉬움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학군의 우수성, 예, 학군이 굉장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입지 여건의 편리함, 그리고 잘 갖추어진 커뮤니티 시설과 전망에 대한 호평이 이어졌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안, 또 내부 구조, 주차 시설에 대해서도 아주 긍정적인 의견이 많았으며 앞으로 단지가 더 개선될 거라는 기대감들을 나타냈다라고 에이아이가 바로 이제 예, 그래서 어, 아직은 전국의 모든 아파트는 아니지만 거의 상당수 웬만한 아파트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 한번 볼까요? 자, 래미안 원베일리 한번, 한번 <laughs> 래미안 원베일리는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학군이 우수하고 교통이 편리하여 매우 만족스러워요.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 또한 아름답게 잘 조성되어 있어서 쾌적한 생활에서 생활할 수 있죠. 이곳의 입지와 주변 편의시설 또한 아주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몇 가지 문제점도 있습니다. 자, 월패드와 주차 시스템, 하자 부분까지 상당히 개선해야 할 필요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입주가 시작하다 보니까 조금 이런 부분들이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외관과 단열, 방음이 걱정되는 또 창의 문제점도 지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공사와 관련된 규제 문제도 좀 눈에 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술로 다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 기술로 이렇게 다 녹여내서 어떤 특정 아파트 단지에 대한 이런 특장점들을 바로 그냥 볼 수 있게, 그래서 너무 좋죠. 그래서 얘를 한번 눌러보면은, 자, 여기 들어가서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또 단점이 없는 곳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주요 장점과 단점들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저희가 구현을 해놨고요. 리치고 지피티입니다. 챗 지피티 말고 리치고 지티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여러분들이 댓글도 또 다실 수가 있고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커뮤니티에 오셔서 이런 글들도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매물 정보 들어가면은 지금 매물이 예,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바로 보실 수가 있고, 또 중개사에게 바로 또 연락하기 기능까지 있으니까 관련 매물 이렇게 또 하시면 되고요. 단지 정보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새 아파트니까 데이터가 짧죠. 그래서 이렇게 매물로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몇 억대에 얼마의 매물이 나와 있는가지 한눈에 딱 볼 수가 있죠. 맨 위에 있는 매물, 뭐 오십억 매물 이런 거는 예, 그냥 팔려고 내놓은 매물이 아니겠죠. 아무 의미 없는 그런 매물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매매, 또 전세도 볼 수가 있고요. 전세, 그 다음 월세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가율까지 이렇게 예, 해서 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뭐 이렇게 주변의 학교 등급 뭐 이런 기타 정보들은 내려보시면은 전부 다 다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유아이가 바뀌면서 낯설어진 부분들이 있지만 저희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시켜 나갈 거기 때문에 예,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또 좋은 피드백 주시면 저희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능이 상당히 많이 지금 개선이 됐다. 그래서 비교 기능, 그 다음에 아파트 커뮤니티 딱 갖다 대면 아, 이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인지 지금 딱 보시면 점점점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죠. 웬만한 아파트들은 다 지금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리치고 잘 만들어 가도록 하겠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 아파트, 오피스텔, 건물, 토지, 경매, 중개까지 모든 걸 아우르는 한국 최초의 부동산 에이아이 국민 비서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한 모든 걸 리치고 앱 안에서 하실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꾸면서 열심히 개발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부터 본격화되는 이 세금 때문에 트리거가 시작이 돼서 거래량 데이터에서 그런 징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올라갈 에너지는 없고 이십이 년서부터는 이제는 보합이나 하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고요. 어, 십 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절호의 매도 기회가 왔다.